오늘 말씀 제목을 주님의 옷자락교회 교회생활 7가지라고 정했습니다. 이런 설교를 해본 적은 없는데 오늘 말씀은 오랫동안 기도한 중에 오늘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써서 붙여놓으려고 내용은 3년여 전에 만들어 놓았던 것인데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그렇게 하지 못하다가 또 오신 분들 시험 들 수 있으니까 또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또 바람은 적은데 또 아예 안 오는 날은 또 없고 그렇게 해서 오늘 한 주간 기도로 준비하고 이렇게 기록해서 내어놓게 되었습니다. 그냥 기록만 해놓으려고 하는 생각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처음 내어놓을 때는 말씀으로 한번 다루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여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로 말씀을 듣는 것이 그렇게 좋은 것이라 생각을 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교회 매 주일 낮 예배는 올려놓고 있는데 오늘 말씀은 그렇게 담아서 올려두는 것이 의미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우리 교회는 2014년 12월에 서울 동대문구 장안동에서 개척해서 시작되게 되었어요. 그리고 2021년 1월에 완전히는 이제 3월에 이곳 위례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12가정 30명 함께 이사 오게 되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한 1년여 함께 하고 또 2년 지나면서 또 이렇게 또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개척을 한 지가 벌써 8년 8개월인 거고 위례로 이사를 온 지는 2년 7개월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아내하고 돌 지난 아들하고 함께 시작한 이후에 전도지로만 4만 장 정도 가지고 혼자 전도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었습니다. 한 번 할 때 한 200장, 300장 이렇게 하면은 장안동에 있을 때는 제가 꼭 말 걸려고 안 해도 그렇게 하다 보면 한 10명 중에 한 분 정도는 저한테 말 걸어 오셨었어요. 그래서 얘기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장안동에 있을 때 한 3만 장 정도 돌렸을 때 그렇게 따지면은 뭐 정확하게 통계를 낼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 3,000명 정도는 길에서 이야기하게 된 셈이 아닌가 싶고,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 예배로 다녀간 분이 이제 장안동에서 300명, 그리고 위례에 와서는 100여 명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예배는 안 드리고 와서 이야기만 나누고 가신 분을 세어보지는 않았지만은 그런 분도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예배는 한 번도 안 왔어요. 예배도 한 번도 안 왔는데, 그런데 저하고 함께한 기억이 너무 많은 그런 사람이 또 꽤 돼요. 예배가 영적인 거예요. 그 참 교회 와가지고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뭐 3시간, 4시간 얘기하고 가신 분들도 많은데, 기어이 예배는 단 한 번을 못 오시더라고요. 본인이 이제 노숙자라고 하신 분만 100명에 넘게 다녀가셨었거든요. 장안동에서 100명 넘게 다녀가고, 위례에 와서는 노숙자는 2명 다녀갔어요. 그것도 아무튼 그랬어요. 뭐 아직 분석은 제가 못하겠지만은, 장안동에서는 참, 아니 엘리베이터가 없는 4층인데도 그렇게 올라오셔가지고 자기 노숙자다라고 얘기하면서 얘기한 분이 100명이 넘었는데, 여기에서는 2명 만났어요. 그 가운데 100명 넘는 분 가운데 여성 노숙자는 1명이에요. 다 노숙자는 남자예요. 어쨌든 이제 항상 적은 숫자였지만은 그래도 참 많은 예배를 함께하게 되면서, 어쨌든 새벽 기도를 하루도 쉰 적이 없으니까 개척하고 2박 3일 휴가 한 번, 1박 2일 휴가 한 번, 그리고 노회, 또 교회 일로 하여튼 다 합쳐도 20일 안 넘는데 그거 빼놓고는 새벽 기도 단 한 번도 어긴 적 없어요. 네, 그렇게 해서 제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2주 문 닫았을 때 있네. 네, 그때는 뭐 교회를 완전히 문 닫았었으니까. 네, 근데 의외로 사람이 없는 것 같아도 혼자 새벽 기도 한 날은 또 그렇게 많지 않아요. 또 한 명이라도 다녀. 그렇게 장안동에 있을 때 새벽 기도 많으면 한 10명, 제일 많을 때 한 17명, 18명. 저는 추석을 싫어하는 게 추석 때까지 막 17명, 18명 하다가 추석 지나고 나니까는 뭐 다시 3, 4명 막 이렇게 떨어지는. 쉽지 않아. 또 다시 올라가면 또 그 다음 추석 때 또 그렇게 빠지고. 어쨌든 이제 참 많은 예배를 함께하게 되면서 많은 경우들을 만나게 되었었는데, 그 가운데 가장 최소한을 정리하여서 오늘 이렇게 적어보았던 것입니다. 오늘 함께 본문으로 읽은 말씀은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이에요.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인데요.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막 들어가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할아버지뻘 되는, 증조 할아버지뻘 되는, 그 이상 되는 120세 된 모세가 많이 잡아서 한 달 동안 선포한 세 편의 설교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신명기가 34장까지 되어 있는데 31장에서 34장은 부록이고요. 1장부터 30장까지가 모세의 세 편의 설교예요. 그 가운데 마지막 30장, 오늘 말씀은 세 편 설교를 마무리 짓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 입각하여 말씀을 나누기가 어렵겠지만은 말씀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다. 신명기 모든 말씀들의 명령들, 이 명령이 어려운 것이 아니고 먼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어 네가 행할 수 있다라는 말씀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저 말씀으로 읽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함께하는 이 말씀도 그와 같은 관점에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함께 지켜갈 수 있는 말씀이다. 그렇게 나누며 함께 하고자 하는 거예요. 제가 이 교회 생활 7가지를 두고 한 존경하는 선배 목사님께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듣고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그 목사님이 그 교회 낮예배 설교 중에 제2교회라는 개척교회의 교회 생활 항목이다라고 하시면서 7가지 중에 5번, 6번을 제외하고 그대로 사용하여서 말씀을 나누셨어요. 그 교회는 수천 명 교회인데 모르죠. 제2교회가 많을 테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 말씀을 이제 유튜브로 올려놓은 거를 들으면서, 아, 이 교회 교인들은 이제 막 개척하는 목사가 자문을 구한 것으로 생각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 개척했을 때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었습니다. 이 항목들이 7가지가 내용 자체로만 보면은 별것 아닌 것으로 보일 수 있어도 저로서는 이 하나하나가 저 나름대로의 체험을 통해서 고민이 거듭거듭 되어가지고 정리된 항목들이에요. 아주 최소한으로 꾸려놓은 거예요. 8년을 넘게 지나오면서 차마 이런 것까지 이야기를 해야 하나 싶은 것들이 참 많았어요. 앞으로는 그런 부딪힘의 상황을 더 최소한 방지하기 위해서 꼭 그러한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아내를 통해서 이야기하거나 아내를 통해서 듣거나 하는 쪽으로 변경해보고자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나오면서 그저 그렇게 그렇게 지나가려고 한 것들이 참 많았지만은 결국 다른 어디엔가에는 또 부딪혀가지고 떠나게 된 분들을 또 많이 만났었습니다. 이 7가지는 양보하기가 어려운 7가지인 거예요. <clears throat> 난 안 지키겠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어떻게 하겠습니까마는 제가 왜 안 지키냐고 따라다니면서 이야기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냥 또 그대로 두지는 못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적어 놓겠다라는 것입니다. 양보하기 어려운 7가지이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의 신앙생활이기도 하지만은 교회 생활인 거예요. 개인 신앙생활로 가장 우선적인 한 가지를 나눈다라고 한다면 우상숭배를 하지 않는다. 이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면서 제사를 지낸다, 운세를 본다, 또 다른 종교 집단이나 이단에 기웃된다.
다른 종교, 뭐 학교, 이단 학교에 보낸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것은 이제 예수님은 믿지만 점도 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사, 점, 운세, 사주, 궁합, 작명, 타로, 손금, 별자리, 토정비결 이런 것들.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좀 제가 하여튼 구체적으로 다루려고 이렇게 나눠보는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런 거 하는 분들 참 많이 뵀었습니다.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오늘은 우상숭배에 대한 말씀을 나누는 것은 아니기에 이 정도로 하고, 오늘 나누는 내용은 개인 신앙생활이 아닌 교회 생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나누면은 이것을 두고 구원과 연결지어서 말씀을 나누는 것은 무리가 있다라는 것. 하여튼 뭔 이야기만 나오면은 구원하고 연관지어가지고 묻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많았던 거예요. 이거 지켜야, 오늘 여기 나오는 대로 이걸 지켜야 구원받는다. 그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지키며 나아가게 된다. 이렇게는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는 것이다. 단순한 것입니다. 오늘은 이 항목 하나하나를 어떤 근거를 들어서 세밀하게 다루기는 어렵고 한번 보는 정도, 그리고 그저 적용적으로 다루고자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식으로든 교회에 보이게 두게 될 거예요. 오늘 그 시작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인데, <clears throat> 저로서는 이렇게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금식하면서 요 날짜를 잡아놨었어요. 그래서 2014년 12월 28일에 첫 번째 개척, 2021년 1월 그때가 24일이었나? 그때 위례 와서 두 번째 개척이다라고 하면은 오늘이 세 번째 개척의 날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번째 개척하는 날에 오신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교회 생활 첫 번째 보면요, 주일이라고 적었습니다. 주일은 철저히 본교회에서 지킵니다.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주일에 몸이, 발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림으로 지킨다라는 거예요. 되도록 주일을 지킨다가 아니고, 살다 보면 누굴 만나야 돼서 뭘 해야 돼서 주일을 지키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주일을 지키는 것이 주일을 지키는 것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11조예요. 11조를 낮 예배 때 이렇게 설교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 한 번 때 또 한 두 분에게 어마어마한 핍박을 받았었어요. 오늘 시작하면서 11조는 나누는 것이 맞다. 11조 못하는 것이 귀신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11조는 소득의 온전한 10분의 1입니다. 처음부터 11조를 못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하지 못합니다. 한 존경받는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은혜를 받으면 11조 한다? 은혜를 받으면 헌금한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11조를 시작하면서, 헌금 생활을 시작하면서 은혜가 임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우리나라 교회는 그렇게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처음 11조 안 하는 사람으로 굳어져 버린 사람은 끝까지 그렇게 머물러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절름발이 신앙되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한 10분의 1이에요. 소득이 400만 원, 500만 원인 걸 뻔히 아는데 10만 원 넣고 11조다. 그 11조를 띄어먹는 죄에다가 거짓 사기죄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말 못할 것 같으면 감사헌금으로 내야지 11조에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하는 거는 아나니아 삽비라 돼요. 그 무시무시한 것인데 그런 경우 참 많이 봤지만 이야기해 본 적은 없어요. 많은 젊은이들이 이단에 빠지게 되는 실제적인 그리고 신학적인 이유가 11조인 것입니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시대라고 하는데 사실 재정적으로 보면은 훨씬 더한 거예요. 교회마다 큰 교회들 젊은이들의 비중이 다 압도적으로 적어요. 재정적으로 보면은 말로 할 수 없어요. 더. 5, 60대 11조 가지고 교회 꾸려가요. 젊은이들 11조 안 해. 그리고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신실하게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 보이는 사람인데 교사하고 성가대하고 그냥 보면은 너무 신실해 보이는데 뚜껑 열어보면은 11조 안 해. 많아요. 힘들다고 하면서 다 힘든 시대라고 하면서 그래도 해외여행 할 거 다 하고 명품 사고 먹을 거 다 먹고 할 거 다 하면서도 헌금은 5,000원, 10,000원을 벌벌 쩔쩔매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주일과 11조는 최소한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교회를 가까이 하고 늘 예배를 가까이 해야 하겠지만은 아무리 교회 안 나와도 시험 들어서 나 진짜 교회 나가기 싫다라고 해도 주일은 어겨서는 안 된다. 우리 교회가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도 수요기도회, 금요기도회, 주일 저녁 예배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제가 매일 새벽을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그래, 다 못 나와도 주일은 어기면 안 된다. 이게 최소한의 이야기. 그리고 11조도 11조 해야 한다라는 것이 헌금한다라는 게 아니고 아무리 헌금 못해도 11조는 해야 한다고. 이 뜻이에요. 요새 교회마다 경매에 나온 교회들이 너무너무 많고 빚이 200억, 300억 하는 교회들이 진짜 많거든요. 교인 1000명인데 200억, 300억 빚 있는 교회가 너무너무 많아요. 저는 그런 얘기들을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런 목사님들은 오히려 너무 어마어마한 얘기니까 저 같은 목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못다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요. 무리해서 그렇게 교회를 지은 것도 잘못이겠지만은 그렇게 되어버린 상황에서는 아니 아파트값 요새 20억 30억 다 이러는데 하나 팔아가지고 집 옮기고 왜 헌금 못해? 20억 30억씩 헌금하는 사람 10명만 나와주면은 전부 탕감하고 일어나는 거야. 아니 내 교회가 넘어가게 생겼는데 그거 못해요? 나는 한국 교회를 향해 그렇게 설교하고 싶습니다. 아니 내 교회가 다 넘어가게 생겼는데 아니 왜 무리해서 했습니까? 그건 이제 지나간 얘기고 이제 오늘이면 넘어간다 넘어간다 하고 하면은 왜 못해 그거? 한 10억씩 헌금하는 사람은 아니 한 20명만 나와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못해. 이제 그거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못한다 해도 정말 최소한으로 11조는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다 나 헌금 못한다 못한다 해도 11조는 해야 된다. 이 최소한인 거야. 그 다음 세 번째가 지각이에요. 지각한 그 예배는 온전한 제사가 되지 못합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예배는 구약의 제사에서 근거를 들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 소, 양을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물질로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은 시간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각한 예배는 소 한 마리 드린다라고 하면은 뒷다리 뜯은 다음에 드리는 제사예요. 그렇게 비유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5분 지각, 10분 지각도 가벼운 것이 아닌데 25분 지각, 30분 지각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 너무너무 많이 만났었어요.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어요. 장안동에 있을 때 어떤 한 분은 꼭 예배 끝나기 5분 전에 와가지고 예배 드렸다고 하고 하신 분 계셨어요. 결국 그분의 그에 대해서 이야기 안 했어요. 근데 앞으로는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지각을 가볍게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인격적으로 가볍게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 말씀은 눈으로 듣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듣는 자세는 말씀을 듣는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설교 시간마다 조는 분께 이야기했다가 기분 상해가지고 아예 나가버리거나 막 화를 내면서 따지는 분들 몇 분 계셨었거든요. 근데 조는 거는 아닌데 아예 처음부터 눈을 감고 있는 분들도 많았어요. 네. 그때마다 지적하면서 목회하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분명 중요한 구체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적어 놓았어요. 예배 중에 나가는 행동. 축도가 끝날 때까지는 이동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실 이런 거나 이런 것까지 이렇게 써야 하나 싶은 것이기도 한데 중요하기 때문에 적었어요. 원래는 예배 중에 나가는 행동 밑에다가 예배 중에 나가는 행동은 이단이 하는 행동입니다. 이렇게 적었었는데 너무 강한 것 같아가지고 축도가 끝날 때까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바꿔보았어요.
근데 이단이 그 교회에 가서 예배를 방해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각 교회에 침투해서 하는 행동인 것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노숙자 100명 넘게 만났지만은 이단도 내가 이단입니다 라고 얘기한 분도 수십 명 만났어요. 네. 그 중요한 거예요. 그만큼 예배 중에 움직이거나 나가버리는 것이 예배를 방해하는 아주 치명적인 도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기침을 해도 괜찮으니까 자리를 지킬 줄 알고, 또 사실 본인들이 불편해했어서 그렇지, 저는 아이를 데리고 들어와서 애가 막 울고 이래도 끝까지 끌어안고 예배 드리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예배를 했었으니까. 저희 애가 나하고 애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 그러고 예배 드렸어요. 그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본인들이 이제 불편해하니까. 어쨌든 예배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한 분이 한 번 다녀가는 것을 귀하게 생각하고 여기까지 왔어요. 한 번 예배 드리고 가신 분이 참 많았던 거예요. 한 번을 드리고 가도 한 번 드린 그 예배는 끝까지 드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딱 보면 알아요. 아, 이분 한 번 예배 드리고 가시겠구나. 보면 알아요. 남의 교회 와서 한 번 예배 드리면은 한 번 예배 드리 온 이상은 끝까지 예배 드리고 가야 돼. 갈 때 가려고 하면은 내가 귀찮게 붙잡고 어떻게 오셨냐고 뭐 이렇게 안 해. 그래도 축도는 마치고 가야지. 어이구 끝난 다음에 목사님 나한테 말 걸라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나가요. 이단이 하는 행동이에요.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교회 안에서의 사업 이야기. 교회에서 개인 사업을 홍보하거나 권면하지 않습니다. 네. 이거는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이것 때문에도 참 많이 힘든 경험들이 꽤 있었습니다. 교회가 다른 수단이 되면 안 돼요. 교회를 위해서도 본인을 위해서도 안 돼요. 아예 그런 목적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그 다음 교회에 대해서 마지막 일곱 번째가 여기 이 교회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교회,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다른 교회, 다른 목사님 이야기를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하지 않습니다. 교회 생활에 실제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거 7가지 사용하셨다는 그 목사님도 요 7번 이제 본인 교회 사용하시려고 그 교회 설교 시간에 7가지 이런 교회가 있더라 하면서 소개하셨었던 거거든요. 7번 중요해요. 그래서 내 교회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되어야 되고요. 교회가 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 시대에 내 교회가 없는 시대이고 내 가정이 없는 시대예요.
이걸 뭐 또 더 어떻게 나누기는 어렵고 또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외에도 이제 예배 중에 핸드폰을 하지 않는다. 예배 중에 음료수나 음식을 먹지 않는다. 성경책을 가지고 다닌다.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되 예배 시간에 다른 성경 말씀을 찾지 않는다. 껌을 씹지 않는다. 개를 데리고 교회에 오지 않는다. 진짜 세부적으로 가면 진짜 많아. 그리고 이제 오늘 이렇게까지만 정리해 봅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 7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일과 십일조예요. 다른 이야기들은 구체적이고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계속해서 다루게 될 이야기는 아닐 수 있어요. 적어놓은 정도로 해야지. 지각하고 눈 감았다고 뭐라 하고 모르겠습니다. 예배 중에 나가는 행동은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나 설교 중에 누가 나간다 그러면 설교 끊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교회에서 개인 사업 홍보하거나 권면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교회 이렇게 시작하니까 이런 얘기 하지 규모 있는 교회에서 이렇게 못합니다. 그래서 적어놓는 거예요. 얘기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도 여기 이 교회라는 단어 사용하지 않아요. 훈련이 돼야 돼요. 교회, 우리 교회. 말하면 우리 교회. 그리고 교회 왔으면 다른 교회 얘기 안 하는 거예요. 다른 목사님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네, 다 다른 교회 전도하다 보면 이제 들어야지. 전도하다 보면 아, 제가 어느 교회 갔었는데요. 어느 교회 다녔었는데요. 뭐 어쨌고요, 어쨌고요. 이러면 뭐 자기 다녔던 교회 뭐 목사님 막 엄청 욕하잖아. 그러면 아, 교회를 안 다니고 있는 분이라는데 뭐 거기서 그러면 안 된다고 어떻게 얘기해. 또 그래. 근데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가지고 뭐 그래 한다? 그거는 아니야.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그렇게는 아니에요. 잘못된 거예요. 교인끼리도 그렇게는 아니에요. 그거는 막아줘야 돼요. 그래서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만큼 이제 잡아둔 거예요. 지켜가야 돼요. 세워나간다. 그래서 세워나가는 말씀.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함께하게 되어서, 네, 주일 낮을 이렇게 보내기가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또 주일 낮이 아니면은 또 만날 기회가 없고 또 한 번은 할 수 있지 않겠나 해서, 사실 이런 건 이제 훈련의 시간으로 이제 따르게 해서 지난주에 주일 저녁 예배 기적같이 그만큼 모여가지고, 네, 이렇게 했다라는 게 참 감사한 일이고, 네. 주일 저녁에 한다라고 하면 하나하나 나누고 뭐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뭐 많은 이야기 함께 할 수 있겠죠. 네, 낮에 요만큼 예, 이렇게 나누어 보았어요. 그래서 주일과 11조는 계속해서 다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너무 말이 많은 시대, 이 시대. 아주 그냥 너무 말이 많은 시대. 네. 그런 분을 너무 많이 만났어요. 저도 상처가 많았습니다. 가르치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니, 자기가 한국교회를 다 알아. 목사라니까 내가 얘기하는데 그러면서 막 다, 아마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하면서 별의별 얘기를 다 해. 근데 주일 11조 안 지켜요. 그러면서 뭐 아까 우상 얘기했잖아요. 하나님보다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상이래요. 그러면서 점집 다녀. 하나님보다 소중히 여겨도 돼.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하여튼 뭐 최소한 우상 숭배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런 버러지 같은 것만 안 해도 정리가 돼. 네. 그거 뭐 하면 별의별 짓거리 다 하면서 말은 뭐 하나님이 어쩌고 뭐 하나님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속죄제 제사가 있고 화목제 제사가 있어요. 레위기에 5가지 제사인데 성격으로 구분하면 속죄제와 화목제예요. 속죄제의 사람이 있고 화목제의 사람이 있어요. 속죄제는 안 드리면 안 돼요. 화목제는 안 드려도 되는데 자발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속죄제를 안 드린 가운데에서 화목제는 드릴 수 없어요. 하나님 안 받아요. 못 받아요. 화목제 사람으로까지 나아가기를 소원해요. 그런데 속죄제는 드려요. 속죄제는 안 드리고 화목제 드린다고 하면 안 받아요. 내 주일도 안 지키고 내 11조도 안 지키면서 뭐 무슨 우리나라가 어떻고 뭐 우리나라 신자들이 아픈 뭐 믿음 생활이 어떻고 너나 잘해. 그렇지 않아요. 기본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7가지는 이렇게 하면 복 받는다라기보다는 복 받은 사람은 이렇게 지킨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인데, 반대로 생각해 보아도 삶 가운데 어지간한 문제들, 이것만 지켜줘도 어지간한 문제들은 다 풀려집니다. 저 분량 가운데의 경험과 믿음으로 이 7가지 어긋난 상황 가운데서 목사님 저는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응답이 안 되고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고, 들어야지 어떻게 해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지만은 이게 안 돼 있는데 뭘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그렇게 못 해왔어 지금까지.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나도 이제 정말 사활을 걸고 다시 도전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 영혼을 진짜로 생각하고 사랑한다라고 하면은 이게 안 돼 있는데 뭘 기도한다라는 거야. 뭘 했다라는 거야. 네가 어디 하나님 살아계시냐고, 얼마나 기도했다고 뭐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신다고 그런 말을 막 겁없이 해. 이거 안 돼 있는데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서 정신 차려 이 사람아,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못하고 넘어간 경우가 너무 많았다고요.
지켜야 돼요. 간단. 오늘 말씀 7가지 어렵지 않은 거예요. 네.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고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니고 가장 최소한의 기본. 네. 7가지 추려보았습니다. 이 7가지가 우리 교회로서도 개인으로서도 오늘 함께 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무도 없어도 그냥 유튜브에다 대고 설교한다. 한국교회를 향해 설교한다. 나 혼자 건방지게 그런 마음으로 이제 준비한 설교인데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은 못해. 함께 못하는 거예요. 나가주셔야 돼. 이거 7가지 함께, 의도적으로 나는 이거 못합니다. 그러면 같이 고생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나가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7가지. 요 단순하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요 하나 7가지만 지켜나가면 우리 교회로서도 일어난다. 개인으로서도 반드시 새로운 시작이 열린다라는 말씀을 전달해 드리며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